혹시 요즘 깜빡깜빡 기억력 증진 때문에 걱정이신가요? 걱정 마세요. 뇌를 튼튼하게, 기억력에 팍팍 도움되는 음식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바로바로 블루베리입니다. 항산화 성분이 듬뿍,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 최고래요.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특히 호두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아주 좋아요. 매일 한 줌씩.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. 연어, 고등어 같은 거요. DHA가 풍부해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 굿. 네 번째, 브로콜리. 비타민 K와 콜린이 풍부해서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준대요. 기억력 증진, 이제 맛있는 음식으로 챙겨보세요. 잊지 말고 꾸준히 먹기. 근육질 팔뚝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얼마나 알고 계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